근데 그 밤 연타로 해도 3명 땅 거진 핵 같은데, 그는.
핵이에요, 여기는.
응.
10중 8구예요.
아, 아이디 까먹었어, 뭐였는지.
저도 잊어버렸는데.
이게, 그게 있어야 돼.
왜?
제가 봤을 때 유저, 막 이렇게 탭키 눌러서 유저 몇 개 했는지 나오는.
응.
에? 뭐라고요? 아. 발견, 발견.
잠시만 쏘볼까요?
지금 S방향에 두 명 누웠어요. 나무 쪽에. S방향 나무에 누워있어요.
봤어요. 확인.
예.
확인.
S 방향, 정S 방향?
쏠까요, 말까요?
쏴요.
하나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옆에 나무를 집으로 숨었어.
샤워도 안 아, 쏘러 갈까, 그러면?
갈 필요는 없어요.
잘 안 보여요. 가면 안 돼요. 핵 있으면. 안 돼서.
지금 쟤네는 핵 아니에요. 적어도 위치핵은 아니에요. 저희 위치 못 찾아가지고 헤맸어요. 잠시. 지금 왼쪽 주시해주세요, 토사리님이.
난 지금 W 방
저 1피.
아직 나무에 있어요.
W 방 보고 있어, 지금.
아, 나무에 한 명 붙었다.
내가 계속 옆구리 찔러주고 있어.
아, 저건 그냥 내가 죽이러 갈게. 저건 죽이기 쉽겠는데, 지금 지나고.
아니, 두 명인가 세 명이에요. 안 간, 아이씨, 가야 되네.
아,
반대쪽으로 가야 되는데. 쿵떡쿵떡.
일단 기절하면 시켰는데.
한 명 뛰었어요. 왼쪽으로.
아이씨. 슈퍼 잡아. 안 나가자, 씨. 아, 됐다.
어떻게 뛰어요? 차 타요? 뛰어요?
차 타는 게 낫지 않나?
아, 뛰는 게 낫겠는데, 이거는.
네, 뛰는 게 낫겠는데, 차도.
난계 쪽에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차 타면 소리 너무 시끄러워. 우그로 다 깜짝.
그러죠, 그럼.
아까 저쪽에 있는 놈 아직 안 죽었죠, 아직?
왼쪽으로 한 명 뛰었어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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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디야? 어디야? 안 보여.
아까 그대로.
어디서 쐈는지 모르겠어. 딴 데서 쏜 거 같은데?
어, 저쪽에 있어, W 방.
제가 죽였어요, 한 명. 아까 뛰는 애를 한 명을 죽였어요.
일단 나는 자리 잡을게, 가서.
바로 앞에 있네?
어우.
더 있어요?
아니야, 다 죽었어요.
잠깐만요.
다 죽었어?
어.
자리 잡아, 자, 또 치킨 가게, 이거.
어딨어?
바위에 있다. 자리 잡고 있었는데.
저 멀리.
아, 멀리 있는 버려. 지금 원 오고 있어. 뛰어야 돼.
와야 돼, 와야 돼.
저 멀리가 어딘데요?
네?
몰라도 돼요.
저기 있다면서요.
아까
어차피 못 가요.
SW 방향?
적. 아, 제가 죽이냐 말고요?
난 약간 상계할게, 상계.
그러니까 시체 말하는 거죠, 시체, 시체.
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예.
난 상계한다, 상계.
산개.
이 말할 때는 약간 상계 있을게.
그러죠.
20m 간격으로 상계 있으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.
호이.
조금 앞이다.
호의가 지속되면
저쪽 나무 앞이네.
둘리가 되지요.
둘리야!
나 풀도핑 할 시간이 왔다.
안 하고 계셨어요?
풀도핑 하자. 왜 다른 사람도 안 했구만, 옷 구랄 거야. <laughs> 이제 풀도핑 해야 돼. 풀도핑 했다. 아까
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요?
둘리가 되죠?
저쪽 한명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지? 아, 와, 이게 9명이나 있어, 지금. 잠깐만.
아니, 5명? 적?
5명, 20살 같은데 어디 있지?
두 파티?
야, 역시 SMG 소음기랑 SR 소음기 하니까 좋아.
야, 근데 여기 핵 있으면 우리 다 죽었다, 이. <laughs>
아, 이건 못 살아, 못 살아.
피할 때도 없고, 그냥 죽는 게 돼.
랄라 이쪽까지 안 와?
응?
나무 근처까지 안 와?
쏜다. 저쪽에 쏜다.
소리 들렸죠?
갑자기 움직이기 싫어.
이스트 방향 어디?
150도 방향.
내 기준으로 이스트 방향 어디 쪽에 있어?
예.
아, 저쪽 돈다. 아, 쉣.
확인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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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뭐야. 아.
울티님, 울티님, 30N, N, 30N.
왜요?
30N.
그쪽 말고 위에도 있었어.
그쪽에 한 명 엎드렸어요.
위에도 있었어.
30N은 안 보이는데.
저 나무에 있다! 30의 나무.
몰라요. 지금 안 보여요, 저는.
너무, 안개 때문에 안 보여, 지금.
지금 어그로는 제가 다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찾아서 없애줘요. <laughs>
울티 있는 데까지 이동을 해야 되네.
일단 닦고서 조금 천천히 와야 돼. 저 위에
오케이, 저 엎드린 애 발견. NE 60.
안 보여. 내가 지금 막고, 내가 막고 있어, 지금. 아, 진짜, 저 숨어야 돼. 아우, 피 좀 해보겠다.
어디지?
좀 해봐. 잠깐만.
지금 그린비님 저 앞에 40도.
아, 저기 있다.
아, 저 보인다, 보인다. 잠깐만, 네.
근데 저 위에도 있어요. 위에도 있어가지고 좀 주의해야 돼. 아, 저기 있네.
자, 내 수류탄 던질게, 기다려.
기절.
스크스?
이쪽도 수류탄 날라와요.
수류탄, 수류탄. 맞다.
아니, 괜찮아요.
아씨, 안 괜찮다. 어디 쏘는 거야, 지금? 저 앞에서 저 놈이 쏘는 거야. 썩을 놈.
다 살려주다 기다려.
한 명 저 엎드려 있다.
어디 있어요? 안 보여져.
NE 방향.
애니?
같은데? 아닌가? 미안해요.
그거 시체예요. 제가 방금 죽였어요. 지금 위에 있는 놈이 남아있을 건데? 아닌가?
어, 밑에다. 이거 밑에다.
밑에라고?
위에 아무도 없잖아.
쉣. 어디야?
여기, 여기! 여기, 가봐, 가봐.
킬.
샷.
간다, 간다.
예!